Smith&Nephew 채용 합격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미스앤드네퓨는 유능한 전문가들로 이루어진 영국계 글로벌 의료기술 기업입니다. 1856년에 설립이 되어 지금까지 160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으며 coblator, 무릎 인공관절 등 외과 수술용 임플란트 등의 의료기기와 흉터치료제, 기능성 반창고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럽 최대 의료기기 회사 스미스앤드네퓨의 영업 담당자로 최종 합격한 지원자 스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는 외국계 회사로 입사를 희망하고 있었습니다. 학부 졸업 전부터 프리미엄 1:1 맞춤 외국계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를 통해 전략적으로 외국계 기업 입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학부 졸업생 40여일 만에 외국계 회사를 최종 합격했습니다. 지원자는 동시에 서류 합격을 많이 했기 때문에 면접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외국계 회사 연봉 협상 과정에서도 궁금한 사항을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에게 꼼꼼하게 질문했습니다. 외국계 의료기기 전문회사 채용 스미스앤드네퓨 영업 최종 합격 스펙입니다. 국내 대학교 학사를 졸업했으며 사회과학 관련 전공을 하였고 6개월 미만의 대외 활동과 자격증은 없었습니다. 지원자의 역시 일반 대학생으로서 특별한 경력과 스펙은 없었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지원자가 학교 생활을 하며 경험했던 대내외 활동만을 영업 직무와 연결지었고 가볍게 외국계 기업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지원자는 의료기기, 제약산업과 무관한 전공자였습니다. 컨설팅에서 배운 내용으로만 전략적으로 연습하였습니다. 외국계 의료기기 회사 영업 직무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